응? <laughs> 재봉아, 재봉아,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? 응? 재봉? 응? <laughs> 재봉아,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? 재봉아! 아, 잠깐만, 제제, 잠깐만. 야야. 아, 곰들아. 재봉아, 제제. <laughs> 야, 재봉이가 나왔잖아. 재봉이 아는 척 좀 해, 이것들아. 제제 조용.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안 돼, 안 돼. 기다려. 알겠지. 기다려. 아이, 이뻐. 기다려. 아, 제제 기다려. 앉아. 알지. 앉아.
응? 재봉이는 아직 안 되는데? 기다려. 알지? 손. 알지. 쭉손. 알지. 하이파이브. 알지. 자, 손. 손. 야, 손 줘. 손. 알지. 이쪽 손. 에이, 알았어, 알았어. 응? 재봉이는 아직 못 먹을 텐데. 재봉아, 재봉이도 줄까? 재봉이도 줘볼까? 재봉아, 너 아재형한테 그러다 혼나요. 이거. 재봉이 아니, 재봉. 자, 재봉이도 먹어봐. 재봉이 이게 뭐야? 제재 안 돼? 헉, 제재 벌써 다 먹었어? <laughs> 재봉이 방금 무슨 소리야? 응? 재봉이 안 되겠다. 더 크면 줄게. 야야야야, 제재! 제재! 제재!